대한민국 축구의 자랑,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 올해의 선수상을 8년 연속 수상하지 못하고 아쉽게도 그 자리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 7년 동안 이 상을 독점하며 아시아 축구를 대표하는 선수로 자리 잡았지만 이번에는 예상치 못한 결과로 인해 그 연속 기록이 중단되었습니다. 손흥민을 제치고 이번 아시아 올해의 선수상을 차지한 선수는 바로 카타르의 아크람 아피프 선수입니다. 아피프는 손흥민뿐만 아니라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제치고 이 영예로운 상을 거머쥐었으며 특히 아시안컵에서의 활약 덕분에 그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아시아 축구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손흥민이 올해 프리미어리그에서 꾸준한 활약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가 예상 밖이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이 이번 아시안컵에서 우승하지 못한 것이 손흥민 선수의 수상 실패의 중요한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아시안컵은 아시아 축구에 있어 매우 중요한 대회로 그 성과가 개인 수상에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아시아 올해의 선수상은 아시아 축구계의 최고 영예로 불리는 상으로 매년 아시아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낸 선수에게 주어집니다. 흔히 아시아의 발롱도르로 불리는 이 상은 아시아 축구의 자존심이자 세계적으로 아시아 축구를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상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7년 동안 이 상을 지켜왔으며 그 과정에서 프리미어리그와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보여준 탁월한 성과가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아시안컵의 성적이 수상의 결정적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카타르의 아크람 아피프는 카타르의 아시안컵 우승에 크게 기여하며 이번 수상의 영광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아피프는 클럽 무대에서는 손흥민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주목을 받았지만 아시안컵에서의 활약이 그를 이번 수상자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만약 대한민국이 아시안컵 우승을 차지했다면 손흥민이 다시 한번 이 상을 거머쥘 수 있었을 것이라는 점에서 더욱 아쉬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아시아 올해의 선수상은 손흥민과 아크람 아피프 사이에서 매우 치열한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아피프는 18%의 득표율로 16.8%를 기록한 손흥민을 근소한 차이로 앞질렀습니다. 이 차이는 작지만 결과에 있어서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아크람 아피프는 카타르의 알 사드 소속으로 클럽 차원에서의 성과는 손흥민에 비해 눈에 띄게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시안컵에서의 그의 놀라운 활약은 그를 올해의 선수로 만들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기량을 펼치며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었지만 대한민국 대표팀의 아시안컵 성적 부진이 그에게 큰 타격이 되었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차지했다면 손흥민은 분명히 이 상을 다시 차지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결과는 축구의 예측 불가능성과 더불어 팀 성적이 개인 수상에 미치는 영향을 잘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이 올해의 선수상을 놓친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는 것은 바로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의 아시안컵 성적 부진입니다. 특히 클린스만 감독의 지도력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으며 그의 전술적 판단이 손흥민의 수상 실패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아시안컵에서 한국을 이끌었으나 준결승에서 요르단에게 0-2로 패하며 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에게 매우 불리한 결과였으며 결국 그가 수상을 놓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경기 중 한국은 전반적으로 활력과 전략적 요소가 부족했다는 지적을 받았고, 이는 손흥민이 팀을 이끌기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팬들과 축구 전문가들은 클린스만 감독이 명확한 전술적 계획을 제시하지 못했다고 비판했으며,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 한국팀이 보여준 무기력함은 손흥민의 국제적 입지를 흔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보다 명확한 지도력을 발휘했다면 손흥민의 수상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또한 아시안컵에서 한국팀 내에 있었던 손흥민과 이강인 선수 사이의 갈등도 이번 실패에 한몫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국의 언론 매체 더 선에 따르면 아시안컵 준결승 전에 손흥민과 이강인이 심각한 말다툼을 벌였으며 이로 인해 팀의 분위기가 악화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러한 내부 갈등을 해결하지 못하고 사태가 커지도록 방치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팀 전체의 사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특히 손흥민이 그동안 팀을 이끌어왔던 리더로서의 역할에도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 갈등은 경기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결국 한국은 아시안컵에서 예상보다 일찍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올해의 선수상 수상 결과가 발표된 후 전 세계 여러 주요 언론들이 손흥민의 이번 패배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 South China Morning Post와 더 선 The Sun은 이번 결과를 집중 보도하며 손흥민의 아쉬운 결과에 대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만약 대한민국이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차지했더라면 손흥민이 또다시 이 상을 거머쥘 수 있었을 것이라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선수 중 하나인 손흥민이 팀 성적에 따라 개인 수상 결과에까지 영향을 받은 이번 사례는 앞으로도 자주 회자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더 선은 한국 축구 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 더 나은 성적을 냈더라면 손흥민의 8번째 수상 기록을 이어갈 수 있었을 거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1960년 이후 아시안컵에서 한 번도 우승하지 못한 점을 지적하며 이로 인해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과 손흥민에게 큰 부담이 따르고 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에게 걸린 기대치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번 아시안컵의 실패는 개인적으로도 큰 아쉬움을 남겼다는 평가였습니다. 손흥민이 아시아 올해의 선수상을 차지하지 못한 것에 대해 많은 대한민국 팬들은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이 상을 받지 못한 이유가 단순히 손흥민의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한국 대표팀의 부진한 성적과 코칭 스태프의 실책 때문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팬들은 손흥민이 그동안 보여준 헌신과 활약을 고려할 때 이번 결과는 매우 아쉬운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클린스만 감독이 제대로 된 전술적 지휘를 하지 못한 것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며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이 앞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감독 교체와 팀 전반적인 개혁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또한 이번 아시안컵을 통해 손흥민의 역할이 더욱 강조되었으나 팀 전체의 전략적 실패로 인해 개인적인 성과를 거두지 못한 점은 더욱 안타깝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많은 팬들은 여전히 손흥민이 앞으로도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며 대한민국 축구를 이끌어갈 것이라는 믿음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비록 이번 아시아 올해의 선수상에서 손흥민이 패배했지만 그의 명성에는 큰 타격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선수 중 하나이며 그의 프리미어리그에서의 활약은 그의 위상을 꾸준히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이번 패배를 손흥민의 경력에서 일시적인 좌절로 보며 그가 앞으로 더 많은 국제 무대에서 활약하며 아시아 최고의 선수로 계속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가지고 있는 경기력과 그동안 쌓아온 경력은 그를 쉽게 넘을 수 없는 선수로 만들어주었고 앞으로도 더 많은 기회를 통해 그가 자신의 가치를 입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아시안컵에서의 실패 이후 많은 팬들은 손흥민이 다시 일어서서 아시아 최고의 자리를 되찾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탁월한 리더십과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또한 손흥민이 앞으로 있을 월드컵과 올림픽 같은 국제대회에서도 더욱 큰 활약을 펼쳐 대한민국 축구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패배가 그의 경력에 있어 단순한 하나의 실수로 남길 바라는 마음이 크며 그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믿음은 여전히 굳건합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으로 손꼽히지만 이번 실패는 그에게 여전히 많은 도전이 남아있음을 보여줍니다. 세계적인 무대에서 활동하는 그의 기량은 여전히 최고 수준에 있으며 대한민국 대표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계속 맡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아시안컵에서의 실패는 그에게 팀의 중요성과 감독, 코칭 스태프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상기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손흥민은 더 많은 도전과 기회를 통해 자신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할 것이며 대한민국 축구 팬들은 그의 앞날에 대한 기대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아시아 최고의 자리를 되찾고 앞으로 더 많은 영광을 거머쥘 수 있기를 기대하며 이번 실패는 단지 하나의 작은 걸림돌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저희를 응원해 주세요.